훈민정음의탄생. 명나라에 가는 사신들이 있거든 말소리 연구에 대한 책을 구해오도록 하라. 전하, 말소리 연구에 관한 책은 무슨 이유로 구해오라 하시나이까? 허허, 그저 궁금해서 그런 것뿐이요. 과인이 관심을 둔 학문이 어디 한두 가지요. 나라가 안정을 되찾자 세종은 새로운 문자를 만드는 일에 온 힘을 기울였습니다. 가장 먼저 한 일은 구해온 책을 읽는 것이었습니다. 신하들은 세종이 새 문자를 만들고 있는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. 세종은 평소에도 워낙 많은 책을 읽는 터라 누구의 의심도 받지 않았습니다. 세종 또한 새 문자를 만드는 일을 철저히 비밀에 붙였습니다. 신하들 중에는 중국의 문자인 한자를 쓰는데 자부심을 느끼는 이가 많아 그들이 새 문자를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다가는 벌떼처럼 들고 일어날 게 뻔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세종에게는 시간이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. 왜 이렇게 방안이 어두운가? 서둘러 방을 환히 밝혀라. 전하. 어의가 바닥에 납작 엎드려 울먹였습니다. 불을 밝히지 않고 무엇을 하고 있느냐? 전하, 방이 어두운 게 아니오라. 전하의 눈이 점점 어두워지는 것이옵니다. 뭐라? 어의의 말에 세종은 하늘이 무너지는 것만 같았습니다. 지금도 온 세상이 눈을 감은 듯 캄캄한데 조만간 영영 시력을 잃을지도 몰랐습니다. 세종은 대낮에도 깜깜한 어둠 속에 있는 것 같은 날들이 하루하루 늘어갔지만 식사를 하거나 휴식을 취할 때조차 늘 문자를 생각했습니다. 글은 말과 같아야 한다. 글로는 천이라고 하고 말로는 하늘이라고 하면 안 된다. 쉽고 단순한 문자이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는 세상 어떤 것보다 깊어야 한다. 이 우주 만물에는 하늘과 땅이 있고 그 가운데 사람이 있다. 이 원리를 바탕으로 문자를 만들면 어떨까? 또 사람이 말소리를 내는 기관을 본떠 문자를 만드는 것도 좋을 것이다.
오랜 시간을 묵묵히 연구한 끝에 세종은 훈민정음 28자를 완성했습니다. 그 뒤 훈민정음은 백성들 사이에 퍼져나갔습니다. 이제는 글을 읽지 못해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이 줄었습니다. 한자를 배울 기회조차 적었던 여자들도 훈민정음을 익혀 책을 읽거나 편지를 썼습니다. 훈민정음은 그야말로 세종이 백성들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이었습니다.